민우 일병
안녕하세요, 동식입니다. 오늘 영상 컨텐츠는 새로운 시도인데요. 1인 전략이라는 주제하에 시리즈물로 기획하겠다고 커뮤니티에서도 말씀드렸었죠. 오늘은 그 첫 번째 영상인데요. 친구 없는 저 같은 친업진, 또 여러분들, 또 혼자서 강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전략들을 간단히 이해시켜드리고 여러분들이 따라하기 쉽게끔 설명해드린 후 실제 플레이에 녹여내는 영상까지 준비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의 1인 전략은 오지에서의 동식스 언더 C4입니다. 제가 오지에서 사용하는 언더 C4 spot 두 가지를 짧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순서는 설명, 활용 영상, 주의할 점입니다. 주의할 점까지 꼭 들으셔야 성공 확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으니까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 영상 대충 보고 가서는 에? 동식님 이거 안 되는데요? 이러시면 혼납니다. 자, 그럼 Let's get it! 언더 C4 공략이기 때문에 C4 요원 아무거나 들으셔도 상관없어요. 뭐 팀원에게 도움되는 오퍼레이터나 뭐 모찌 같은 거 추천드릴게요. 모찌나 밴딧, 발키리 아무거나 상관이 없습니다. 자, 먼저 파티룸하고 사무실 방어일대입니다. 이 사이트를 공략하기 위해서 보통 공격팀은 이 사이트 반대편, 2층 반대편인 어디서부터 들어오냐, 기숙사 방부터 이제 푸시를 하면서 들어오기 시작할 텐데요. 이 2층 반대편인 기숙사 방부터 로머를 쓸고 오려고 할 겁니다. 또 공격팀 입장에서는 이 휴게실을 거쳐서 이 기계 항소방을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 기계 항소방을 먹기 위해서는 이 휴게실을 먹는 게 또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 휴게실을 진입하기 위해서는 따로 뭐 soft breaching, 뭐 벽을 부숴서 들어오지 않는 이상 진입로가 딱 하나죠. 이제 이 점을 이용한 언더 C4 전략입니다. 휴게실 입구 여기에다가 언더 C4를 깔고 이렇게 황소 쪽에서 실각을 보고 있다가 C4를 터뜨리는 방법인데, 보통 이제 공격팀이 이 휴게실을 진입하기 위해서 휴게실에 적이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피킹하고 이렇게 피킹하고 뭐 이런 식으로 피킹을 할 겁니다. 이쪽 문을 끼고. 그럴 때 이제 실각으로 보고 있다가 여기서 언더 C4 뻥 터뜨려주면 되는데, 이 위치가 어디냐를 본다면 내려오셔서 여기 식물방에 요쪽에 그냥 붙여주시면 대충 이렇게 문에 들어와서 요쪽 부분에 요 아무 부분에 붙여주시면 올라가서 보면은 여기에 C4가 붙게 돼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실각을 보고 있다가 누가 왔다! 그러면은 이 새끼야 뜨자! 하면 붕 하고 바로 죽여버리는 겁니다.
Always
Bomb. Get ready to engage.
와이어 빼, 와이어 빼,
해줘 해.
와이어 좀 빼봐. 깬다 그냥.
나도 또 러시 올 것 같은데.
야, 이거 차고 온다. 아,
오른쪽, 오른쪽. 빠져 빠져. 둘이다 둘.
야, 근데 우리 왜 사이트가 없어?
사이트 아무도 없어. 야, 오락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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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락실.
HB 하나.
오락실 기다려. 찍지 마봐, 찍지 마. 나.
반대편 반대편 피아노. 피아노 피아노. <laughs> 이제 끄덕끄덕거리는데.
OpFor eliminated.
뭐야 이거?
Mission successful.
미리 붙여둔 C4에
네, 이제 다음으로는 세탁실과 휴게실 방어를 할 때 이 사이트를 공략하기 위해서 이제 보통 공격팀은 어디로 들어오냐, 그쪽 차고에서부터 사무실을 거쳐서 요 기계황소 방으로 진입을 하고, 요 기계황소방을 먹고 여기 강화되어 있는 이 이벽을 hard breaching으로 뚫어서 이 사이트를 공략을 하려고 시도를 하는데요. 이게 일반적이죠. 이때 황소 뒤쪽에서 이렇게 보통 실각을 이렇게 잡거나 아니면 이렇게 잡거나 합니다. 그래서 이 황소 뒤쪽에서 실각 앵글을 잡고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 이 황소가 공격팀에게 너무나도 좋은 엄폐물이 되어주기 때문인데요. 이 점을 이용한 언더 C4입니다. 황소 뒤쪽에 언더 C4를 깔아주고 아까처럼 똑같이 이렇게 실각을 보다가 적팀이 오면 그냥 봉 하고 터트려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C4 위치는 어디냐 또 보시면 이것도 정말 쉬워요. 외우기가 정말 쉽습니다. 그냥 이쪽 문에 들어와서 바로 그냥 위에다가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황소 뒤쪽에 대부분이 다 kill, 확정 kill을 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시 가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실각을 잡고 있다가 공격팀이 뭐 이렇게 와서 이렇게 실각 딱 보인다 그러면은 뻥. 이런 언더 C4들이 몇 가지만 주의하면 정말 성공 확률을 높일 수가 있는데 바로 활용 영상 보러 가시겠습니다.
OpFor has located a bomb. OpFor has located a bomb. Get ready to engage.
카페 개짓거리 하네 상월친. <laughs>
공필자리인가? 존나 쏘네.
차오캠 좀 봐줄 수 있음? 차오캠?
오는. 아, 피아노 질렀다. 피아노 질렀다. 피아노. 피아노, 피아노, 피아노. 피아노 했어. 피아노. 피아노 계단다.
운반저지다.
피아노 계단.
1 OpFor remaining.
Last 저기다.
Last 아이.
라스 항소, 항소. 아.
Friendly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Place nitro. Mag change.
Garage in.
피아노 피아노. 1층 벅샷 1층 벅샷.
OpFor, last operator standing. Op
네, 이 언더 C4들은 몇 가지만 주의하시면 정말 성공 확률을 높일 수가 있는데요. 이 제가 개발한 이 C4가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실각을 잡고 대기하고 있다가 실각이 보이면 머리를 빼면서 바로 터트리기만 하면 되는 C4이기 때문에 우선 굉장히 쉽습니다. 또 내가 죽을 일도 거의 제로에 가깝죠. 뿐만 아니라 발키리 cam이나 다른 시야 오퍼들의 도움 없이도 혼자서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적팀이 바보가 아닌 이상 판당 한 번씩밖에 사용할 수 없는 전략이며, 드론이 예를 들어서 내가 요 밑에다가 예를 들어서 내가 이렇게 밑에다가 C4를 붙여놨는데 드론이 요 냉장고 쪽으로 들어와서 드론이 C4가 여기 있는 거 알아챈다. 뭐 드론이 1층도 clear한다. 공격팀 요원이 1층으로 진입한다. 그럼 이 C4 소리 때문에 C4가 이렇게 제거가 될 수도 있어요. 또 게임의 수준이 높은 경우에는 IQ가 위쪽만 찍는 게 아니라 밑에 쪽도 찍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경우에도 C4가 제거될 수 있습니다. 또 내가 요 사무실과 파티룸을 방어를 한다고 했을 때 이쪽 언더 C4 아까 말씀드렸죠. 이 언더 C4를 박아놓고 너무 C4에만 몰중하면 주변 상황에 둔감해질 수도 있으니까 초보분들은 꼭 이 실각을 보면서 중간중간 주변을 둘러봐서 팀원이 백업이 필요하지는 않는지, 또 내가 아직도 여기 안전한지, 요쪽 상어 계단으로 적팀이 들어오지는 않았는지 이렇게 주변도 둘러가 가면서 try 해주세요. 오늘 1인 전략은 짧게 여기까지고요. 이번 영상이 호응이 좋으면 쭉 시리즈물로 제작해볼게요. 2탄이 기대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꾹 박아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